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주위에 부탁하기는 어려운 상황.
그럴 때 알아볼 수 있는 대출 상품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하나, 케이뱅크 무직자대출, 신용대출 플러스. 케이뱅크에서 운영하는 중저신용자 고객을 위한 상품으로 금리는 연 오 점 칠구 퍼센트에서 칠 점 사오 퍼센트이며 대출은 최대 삼억까지 가능한 상품이죠. 중도상환해약금 면제와 수수료 부담이 낮은 상품입니다. 둘, 에스비아이저축은행 스피드론. 에스비아이저축은행이 제공하는 상품으로 만 이십이 세 이상 내국인이며 신용점수가 엔아이씨 기준 사백오십 점 이상이어야 하죠. 최대 오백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상환기간은 십이 개월부터 최대 삼십육 개월까지 선택 가능합니다. 금리는 십삼 점 오 퍼센트에서 십구 점 구 퍼센트입니다. 셋, 비엔케이부산은행 원 직장인 신용대출. 현재 직장에 육 개월 이상 재직 중인 급여 소득자라면 최대 이억 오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기간은 십 년 이내까지 선택이 가능합니다. 금리는 최저 오 점 영일 퍼센트에서 최고 십삼 점 오구 퍼센트까지입니다. 하지만 이런 상품들을 이용하셨음에도 더 많은 금액의 대출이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꾼다를 둘러보세요. 원하는 조건의 대출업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전 이만 뿅! 대출 비교 플랫폼 꾼다.